대박이죠? 그러니까 이 view에서 작업을 하는 거예요. 정말 빠르게 내가 원하는 걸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란 걸 저는 제 경험을 통해서 알았어요. 여러분, 제가 오늘 어딜 가냐면 제주도 갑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추워요. 오. 와, 너무 좋다. 와, 바람 너무 많이 분다. 내일 뭐 돌아다닐 수 있겠죠? <laughs> 아무튼 네, 오늘은 빨리 씻고 빨리 잘게요. 와, 대박이다. 여기 뒤에 바다 보여? 와, 추워. 추워, 추워, 추워. 빨리 준비해서 나가야겠다. 지금 어딜 가냐면 바닷가 근처에 view가 진짜 끝내주는 데가 있대요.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좀 작업 좀 하려고요. 날씨가 진짜 와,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뭔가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기분 좋아지는 그런 날씨. 와, view가 미쳤는데?
혹시 커밍쏜님 아니세요?
어, 맞아요.
어, 저.
맞아요? 아, 나 지금 그래서 맞나 아닌가 계속
어, 맞아. 아니, 나 지금 순간 딱, 지금 딱 지나갔는데.
어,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하면서 그래 지금 맞나 아닌가 지금 남편한테 이러고 있었어.
저는 거의 뉴스레터 이제 막 보고 있었는데.
아, 정말 뉴스레터도 보신 거예요?
네.
너무 감사해요.
너무 신기해.
저도 너무 신기해요, 지금.
제주도에 계신지는 몰랐어요.
어제 오셨대. 아, 저도 오늘 남편한테 얘기를 했거든.
네.
기억나지?
네, 오늘 뉴스레터 제가 본다고 했더니 나도 한번 봐볼까 이러셔가지고.
그래서 오늘 내가 링크 보내줄게 저한테 그랬거든. <laughs> 근데 오늘 만난 거예요.
제 꿈도 한 달 살기를 해서 세계 일주를 하는 게 제 꿈이거든요. 근데 커밍송님이 또 그런 한 달 살기로 1년을 하신다고 하니까 그것도 너무 저랑 와닿아서 뭔가 알을 깨고 이제 나와야 될 것 같다.
아, 맞아요.
세상으로 나와서 사람들이랑 소통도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SNS 쪽에 관심을 두다 보니까 아니, 그거를 지금 제가 여기서 만날 거라고 저희 상상도 못할 일이잖아요, 사실.
제가 더 열심히 할게요. <laughs> 네.
네.
여러분, 카페 왔는데 구독자분 만나가지고. 정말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잘 먹을게요. 너무 감사하네요, 진짜. view가 이런 view예요, 여러분. 진짜 미쳤는데 일단 여기서 오늘 뭐 영상 편집을 일단 원래 어제 업로드를 했었어야 되는데 도착하자마자 그냥 기절을 해버려가지고 오늘 영상 편집해서 업로드 해야 됩니다. 컷 편집만 4시간 동안 한 것 같은데 풀 영상 길이가 3시간, 4시간 <laughs> 분량이다 보니까 이걸 10분으로 줄이는데 다 걷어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드리고 싶은 팁은 내가 컨텐츠를 만들 때 너무 분량이 많다, 촬영해 놓은 게 너무 많다라고 하시면은 다 걷어내는 걸 추천드립니다. 쓸데없는 걸 걷어내야지 콘텐츠에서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방향성이나 메시지가 잘 전달이 되더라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는 제가 작년에 제주도 왔을 때 정말 기분 좋게 즐겼던 그런 그 뭐라 그러죠? 다이닝 바?
그 뭐 레스토랑이 있는데 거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아마 여러분들도 좋아하실 거예요. 구독자분이 선물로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여기 너무 이쁘다, 진짜. 와. 거든 여러분 뒤에 이런 view라니까요, 진짜. 대박이죠? 그러니까 이 view에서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도에서 한 일주일 정도 있는데 분명히 제주도에서 디지털 노마드 하고 계신 분들 있을 텐데 그분들이랑 한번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커뮤니티에 올려보려고요. 물론 아무도 안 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한 분이라도 오면 그분이랑 같이 뭐 어떤 라이프 스타일 갖고 있고 뭐 어떻게 돈 벌고 어떤 꿈이 있고 이런 거 얘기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해보려고요. 그냥 <laughs> 이게 ENFP의 특입니다. 그냥 재밌어 보이면은 되든 안 되든 한번 하는 거예요. 잘 안 될 수도 있지. 근데 좀 춥긴 하다. 밥 먹으러 갈게요, 여러분. 밥 먹으러. 맞아요. 아, 너무 오랜만이에요. 1년 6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그쵸? 오랜만입니다. 어디 앉으면 되나요?
6개월 후에 성장해서 다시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유튜버 이제 구독자 수가 막 이제 늘어나는 걸 이제 보다가 약간 좀 뭐랄까 반성하는 느낌도 있고.
<laughs> 사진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대박이죠. 와, 너무, 너무 멋지신데요, 진짜? 그럼 아예 퇴사를 하고 오시는 거예요?
지금은 휴직 상태예요.
휴식 상태요?
네. 크리에이터시면 약간 거주의 자유가 좀 생기시는
장소랑 시간의 자유는 생기는 것 같아요. 어쨌든 컨텐츠로 나를 브랜딩 하는 거잖아요. 촬영하고 편집하고 그런 것들 하니까 지금 제주도 와서 똑같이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노마드 하는 거죠.
맞아요. 모든 게 다 온라인 베이스로 돌아가다 보니, 그리고 미팅도 다 줌으로 하고, 그리고 뭐 컨설팅이나 이런 것도 다 줌이나 커뮤니티도 뭐 슬랙이나 막 그렇게 하니까.
그런 게 저는 되게 부럽더라고요. 저는 사무직을 좀 오래 하다 보니까 그런 노마드를 선택할 수 있는 이런 게 너무 부러워져가지고.
근데 저도 이거 하기 전에 직장인이었거든요. 근데 딱 그건 것 같아요. 내가 선택하는 거. 물론 뭐 사람에 따라 다르다고 하지만 내가 그런 삶을 만들고 싶으면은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걸 전 알았던 것 같아요. 내가 디지털 노마드의 삶을 살고 싶은데 지금 있는 직장이 디지털 노마드를 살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나? 를 생각을 했을 때 아니더라고요.
정확하게 비슷한 지점인 것 같아요. 제가 살고자 하는 삶의 모습을 이룰 수가 없더라고요. 지금 직장 다니면서. 그냥 다니던 회사 다니면서 부업으로 해 아니면은 그런 얘기도 많이 들으시지 않았어요?
결국에는 다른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하든지 내가 이 라이프 스타일을 나는 몇 년이 걸려도 만들 거야, 내 걸로 만들 거야 라고 한다면은 다른 사람들, 안 해본 사람들의 말을 듣기보다는 내가 살고자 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먼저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그 사람들은 어떻게 했지?
하는 게 정말 빠르게 내가 원하는 걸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란 걸 저는 제 경험을 통해서 알았어요.
오랜 시간 동안 고민하셔가지고 답을 내렸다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도 시작하실 때 저한테 DM 주시기로 하셨거든요. 그랬는데 그 기한 지난 다음에 한 일주일 정도 후엔가 그때 죄송합니다 <laughs> 못했습니다라고 <laughs> 그때 너무
야, 10만 유튜버 이런 기억이 너무 귀엽네.
그때 <laughs> 막 너무 <laughs> 열심히 설명해 주셨는데 제가 결국에는 시작 못했다.
야, 영광이죠. 댓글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언젠가는 하겠다.
미안했어. 뭔가 말만 한 사람 같아서 좀 미안했어. 또 잘 돼서 너무 그런, 약간 잘 돼서 오셔서 약간 이러면 좀 잘 받고 저도 힘들어 그만됐어.
그러니까요.
<laughs> 약간 이런 거 하고 있는데 꼬레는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익도 그렇고.
술이나 한잔 하시죠. <laughs>
아니 좀 힘이 있나 봐. 자극받네 또 이 사람.
그래서 저는 좀 좋아하는 말이 있는데 지금 세상에는 우리의 경험이나 내 경험이나 아니면 내 스토리나 내 메시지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네.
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는 컨텐츠를 만들어야 된다. 네. 이 말을 전 정말 좋아해요.
이로운 세상을 만드는 일부분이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네. 그러다 보니까 그냥 컨텐츠를 만드는 거를 내가 관종이 돼야 돼, 내가 막 광대가 되고 삐에로가 돼야 돼, 이런 관점으로 가는 게 아니라 정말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그런 시기도.
그래서 저는 지금 그만두셨고, 그만 안 두셨나요? <laughs> 그리고 지금 시작을 망설이고 계시잖아요.
맞아요.
저는 딱 그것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지금 자니님의 경험과 스토리를 기다리는 사람도 있을 거고, 기다린다는 게 부담스러우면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오늘 처음 뵙지만 내 사진과 관련된 스토리와 내 철학과 내 메시지 이런 걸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나는 내 곤조를 지켜야 돼. 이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 메시지가 필요한 사람들한테 전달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건너 건너 건너가서 소비되게 만들 수 있을까 생각한다면 트렌드를 따라간다라는 말보다는 어쨌든 내 메시지와 내 방향성은 명확하시잖아요. 그러면 이 명확한 방향과 그리고 세상의 니즈를 교집합해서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접점에서. 그러면 내가 이 목적을 위해서 뭘 해야 되지? 고민해 볼 때인 것 같아요. 그래야지 내 시간과 노력이 의미가 생기니까. 일어서서
아니,
아, 감사합니다. 진짜 응원할게요.
네. 오늘 저 만나러 온 느낌으로 약간 선물 같은 느낌이었어요. 네, 아무튼 우리 화이팅 하자고요.
네. 네.
네, 작가님도 이제 꿈을 이제 펼치실 때 날개를 이제 날 때가 됐고 10배 더 늘어나지 뭐.
아, 충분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퇴사 후 1인 기업이 된 지 3년 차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서야 알게 된 게 있습니다.
바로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누구에게나 하루에 24시간이 주어지고 일주일에 7일이 주어지고 1년에 365일이 주어집니다. 근데 그 시간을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1년 만에 누군가는 인생을 바꾸기도 하더라고요. 1년 전 제주에 왔을 때는 사실 불안감이 컸어요. 근데 1년이 지난 지금 확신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곳에서 내 일을 하는 삶을 만들 수 있다는 걸요. 매일마다 컨텐츠를 만들면서 나를 퍼뜨렸고요. 내가 경험한 모든 것들을 공유하며 나를 브랜딩했어요. 당연히 지칠 때도 있었죠. 근데 멈추지 않았어요. 간절했으니까. 그렇게 하루가 쌓여 일주일이 되고 한 달이 되고 1년이 됐어요. 그러자 커밍쏜 브랜드를 기반으로 단단한 파이프라인이 생기기 시작하고 매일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는 삶으로 바뀌더라고요. 덕분에 지금은 좋은 출판사랑 계약도 해서 제 책도 열심히 쓰고 있어요. 꿈꾸던 삶이 정말 현실이 되는 걸 경험하고 있는 거죠. 지금 컨텐츠를 보고 계신 여러분들에게도 제게도 하루 24시간이라는 똑같은 시간이 주어졌어요. 누군가는 꿈을 위해 도전하겠지만 누군가는 망설이고 살아오던 대로 살겠죠. 근데 만약 여러분들이 꿈을 위해 매일 30분을 투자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주인공이 되는 삶을 만들기 위해서 나를 브랜딩하는데 매일 30분씩만 투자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1년 후엔 적어도 지금보다 더 내가 바라는, 내가 상상하는 내 모습에 가까워져 있을 거예요. 1년 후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이고 싶으신가요? 만약 지금과 다른 삶을 만들어가고 싶다면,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이 되고 싶다면 지금 망설임을 내려놓고 그 방향으로 시간을 쌓아 나갈 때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한다면 내 것으로 만들면 됩니다. 같이 가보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결국 그렇게 내가 주인공이 되는 시간이 커밍쏜.